네, 안녕하세요. 산기대 고민있어요? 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입학할 예비 신입생분들이 고민을 보내줬는데요. 그 중에 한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해결법도 알려드릴게요. 그럼 사연 듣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전자공학과 이십이 학번 새내기 한공대라고 합니다. 제가 원하는 학과에도 붙고 꿈에 그리던 대학생이 돼서 너무 기쁘지만 대학교 수업은 수준이 높을 것 같기도 하고 적응을 잘 못해서 남들은 알아서 잘 챙긴다는 학점도 다 못 채우면 어쩌나 벌써부터 걱정이 앞을 가려요. 그래서 겨울방학에 조금이라도 저의 대학생활을 위한 준비를 하고 싶은데 어디 좋은 방법 없을까요?
라고 우리 공대 학생이 보내주셨어요. 마침 공대 학생 같은 합격자분들을 위한 예비대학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예비대학 프로그램이란 예비 신입생을 위한 우리 학교 특성에 맞는 소양을 기를 수 있는 기초교과 수강 프로그램인데요. 들으면 방학 동안 학과 공부도 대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무려 일 학점을 인정해준다고 합니다. 물론 성적도 패스 논패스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성적에 대한 부담도 없겠죠? 그뿐만 아니라 T포인트도 지급한다는데요. T포인트에 대한 정보는 광고에서 확인하시죠.
영상을 보기만 해도 일 학점과 T포인트를 주는 대학이 있다고 하는데요.
잠깐, 여기서 일 학점은 알겠는데 T포인트는 뭐죠?
T포인트란 비교과 마일리지를 뜻하는 말입니다. 교내에서 지원하는 학과 정규 교과과정 이외의 교육과정을 이수하거나 참여한 학생들에게 일정 기준의 포인트를 부여하고 적립된 포인트에 따라 장학금을 지원하는 제도이죠.
장학금도 준다니 일 학점과 장학금을 위한 마일리지를 남들보다 먼저 챙길 수 있는 거군요. 좋아요. 저의 일 학년을 예비대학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럼 앞서 사연자와의 전화 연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공대 학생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앞서 예비대학 프로그램과 혜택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부분도 있을까요?
네, 설명을 들어보니 예비대학 프로그램을 듣고 싶어졌어요. 예비대학 프로그램이 정확히 어떤 것인가요? 강의를 듣는 거라고 하셨는데 어떤 강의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네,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대학에서 새롭게 준비한 예비대학 프로그램은요. 먼저 소프트웨어 코딩 기초, 물리학의 첫걸음, 컴퓨팅적 사고, 이라는 수업 세 개가 제공이 됩니다. 고등학교에서 해당 과목을 배우지 못하고 공대 학과에 지원하게 되신 분들을 위한 맛보기 수업 세 개가 준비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대 학생처럼 방학 동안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모르는 학생들도 들으면 좋겠지만 어, 학과에서 무엇을 배울지 궁금한 학생들도 들으면 정말 좋겠죠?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그런데 성적이 패스 논패스로 부여된다고 했는데 이건 뭘까요?
네, 패스 논패스란 시험을 통해 점수로 성적을 매기는 것이 아니라 출석률과 시험 응시 여부에 따라 이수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성실하게만 임하신다면 패스는 걱정 없죠.
그렇군요. 그럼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벌써 대학생이 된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이때 강의를 들으려면 e-Class 접속이 필요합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e-Class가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간단한 소개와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일 주차부터 십오 주차 강의안은 세 번에 나눠 오픈되며 삼월 팔일까지 수강 가능합니다. 출석률은 일 배속으로 백 퍼센트의 진도율을 달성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예비 신입생의 사연도 듣고 예비대학 프로그램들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미리 기초교과도 배우고 학점도 따서 삼월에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히 지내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의 라디오 마치겠습니다. 안녕!